단열 하나만큼은 대한민국 최고 월드돔하우스 정선 현장입니다. 여기 정선 현장이 이제 구십삼 일차를 맞이해서 창을 끼우고 내외부 거의 마감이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 잔손만 보면 되는 그런 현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단열이 잘 되는 주택 돔하우스, 월드돔하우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렇게 덥고 춥고 기온이 변화가 될수록 건물 자재가 좋은 자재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단열이 잘 되는 주택이 꼭 중요합니다. 여름에 시원한 집이 겨울에 따뜻합니다. 이십오 평형 조금 키워볼게요. 이십오 평형 정선 현장이고요. 여기에 십이 평, 십삼 평, 여기에 방이 두 개 있고 여기 거실이 있고, 자, 요렇게 보실 때 현관은 저쪽에서 현관에 들어가는데요. 요렇게 보실 때 지금 이 건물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연결이 되어 있고 하나를 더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방이 여기 두 개, 또 여기 한 개나 두 개 하면 세 개나 네 개, 중간에 거실 주방으로 쓰시면 됩니다. 화장실하고 그래 쓰시면 되고, 자, 여기서 돔하우스라서 둥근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이 건물을 그대로 올려버리면 복층이 됩니다. 이 층이 되고요. 십사 평, 십오 평, 위에 뭐 열 평 하면 이십오 평, 이십육 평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다 그거가 아니면 요렇게 박공 모델 뾰족한 것도 있습니다. 이 층도 되고 단층도 되고 원하는 대로 동일한 자재로 내외부 시멘트 미장을 해서 열이 절대 들어갔다 나갔다 할 수 없는 기밀 성능을 갖고 있는 월드돔 하우스 정선 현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찌는 날씨인데도 실내는 시원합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강원도 평창, 횡성, 진부 춥습니다. 저 위에 그, 그, 그 위는 더 마찬가지고 왜 이렇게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데 이해를 못할까요? 자, 왜 이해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여기는 현관이고요. 그새 이제 저희 공정이 거의 대부분 끝이 났어요. 페인트 내외 마감했고 창호 달았고 이제 문 달고 타일 붙이고 다 마감이 됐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돔하우스는 뭐 다른 게 특별하게 있느냐? 있습니다. 여기 보실게요. 저희들 이 자재가 이거라서 그렇습니다. 여기 이 자재가 돔하우스 백 밀리미터 단열재 스무 장을 압축한 이 미터를 압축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화이바글라스입니다. 이게 시멘트 시멘트 본드 화이바글라스, 시멘트 시멘트 본드 화이바글라스. 요걸 실내에 세 번, 그리고 마지막에 면 고르기, 실외에 세 번, 그리고 면 고르기. 결국에 보시면 마지막에는 요런, 요런 모습.
깔끔하고 파리가 미끄러질 정도로 깔끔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요, 요 면입니다. 이 면. 월드돔 하우스 이 바깥에 이 부분은 폴리우레아입니다. 비가 오면 그냥 씻겨 내려갑니다. 특별히 관리할 거 없습니다. 왜 전원주택 가가지고 고생하러 가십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것끼리 비가 오면 씻겨 내려가면 되는데, 정 그 전에 있으면 이렇게 물이라도 한번 뿌려주세요. 그러면 황사 와도 그냥 저절로 씻겨 내려가게 그러면 되는데, 이만큼 두꺼우니까 열이 들어가질 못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온실도 되고 그 커피숍도 하고 해상 펜션도 하고 저희들이 관급공사 끊임없이 하는데 바다 위에 이십 년 이상 멀쩡히 파도가 삼 미터씩 쳐도 멀쩡한 집을 만드는 월드돔 하우스가 육상에서 요렇게 집을 짓고 요렇게 두 개가 연결된 걸 결합형이라고 하고, 이런 부분을 참조를 해서 얼마든지 크게 짓지 마세요. 딱 계실 정도만 지으면 됩니다. 여기 이제 외부에 등도 달고 하면 점점 이쁠 건데, 이번에 이제 이번 주 마감하면은 등 달고 또 추가로 올릴 예정인데, 자, 여기서 이제 바깥쪽으로 한번 쭉 돌아보시면 현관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부엌창이 있을 것이고, 이렇게, 아, 참, 여기 지금 여기 공사하다 보니까 요 부분이 이렇게 좀 키울게요. 꺼졌어요. 아, 이거 웬일이냐. 이제 우리 집 큰일 났죠? 보통 주택은요, 이런 식으로 되면 여기 갈라집니다. 밖에 사면 갈라집니다. 우리 거 멀쩡하잖아요. 나중에 공사 끝날 때 되면은 시멘트 미장을 채워 넣을 겁니다. 그러면 거기가 부동치마의 안전한 집, 그러니까 저것끼리 잡고 있다 보니, 조금 전에 미장하고 메쉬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건물이 분리된 건물을 이런 식으로 서로 잡고 있다 보니 바닥을 전체 통공구리, 그 기초, 통기초를 치다 보니까 바닥이 전체가 온통 기초를 쳤습니다. 줄기초 이거 안 합니다. 전부 다 한꺼번에 치니까 저것끼리 물고 있습니다. 바닥이 이렇게 꺼졌는데도 멀쩡해요. 크랙 안 가잖아요. 바닥에서 삼 미터씩 떨어져도 멀쩡했다니까 지진에도 안전하다는 겁니다. 이게 보통 성토한 주택은 이럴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집이 한 일 년, 이 년 지나가면 제대로 자리를 잡지는, 그 전에 어떻게 하든지 하면은 그 하자가 생길 가능성이 큰데, 그래도 우린 덜하다. 설사 이렇게 되더라도 마지막에 다시 채워 넣어서 보강을 할 수 있는데, 다른 주택, 목조, 뭐 철콘 갈라집니다. 안 갈라질 수가 없습니다. 왜 바닥이 부실한데요. 우리 건 멀쩡하잖아요 지금. 자, 그래서 이야기를 했고, 여기 부엌창이고 이제 또 외등이 만들어져 있고 이제 시멘트 여기에 어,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보일러실에서 이렇게 이제 달고 테스트하고 수압 테스트. 우리 항상 이야기하지만 되게 꼼꼼하게 테스트. 하자라는 건 아직 없어 봤습니다. 일 년 내내 돔하우스만 짓기 때문에 하자라는 게 별로 없어요. 자, 여기 연결부입니다. 여기가 통로가 되는 거죠. 통로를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옆에도 하나 더 연결해버리면, 저쪽에도 연결해버리면 집이 더 크게 되는, 중간에 또 올라버리면 복층, 이 층 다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항상 관리 편한 월드돔, 손댈 거 없는 돔하우스. 전원주택은 돈도 적게 들어야 되지만 관리가 편해야 됩니다. 손댈 일이 없어야 됩니다. 아, 해마다 저거 하지. 그거 숙제입니다. 숙제. 집도 크게 짓지 마시라니까. 편하신 대로 지으시고, 우리께 보면 뭐 엄청 대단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고요. 자재가 좋고 꼼꼼하게 시공해서 그렇습니다. 하자가 없이. 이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같은 집만 지으니까 손에 익어서 하자가 없는 겁니다. 손에 익어서. 어느 누구도 일 년 내내 같은 것만 지으면 그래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산속이다 보니까 공사 현장이 상당히 힘듭니다. 나중에, 나중에 외부 마감도 공사를 해서 다시 올릴 겁니다. 할 게 많습니다. 자, 기초 콘크리트부터 표시 하나도 안 나죠. 기초 콘크리트 위에 집이 있었는데 벽체가 완전하게 시멘트 미장을 해서 감아버리니까 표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갈 것이고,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실내에 신발장 있고, 다음 주 정도, 다다음 주 정도 마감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실내에서 보는 실외. 자, 좀 키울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등이 들어오고 하면 깔끔하게 예쁘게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둥글어서 이렇게 뜨거운 공기 올라가고 찬 공기 내려오고 대류가 끊임없이 됩니다. 쾌적합니다, 집이. 여기 좌측이 거실이고, 여기에 이렇게 보시고 여기 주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들어오시면, 여기서 삼 연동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여기에서 우측은 주방이 될 것이고, 여기는 테이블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식탁이 될 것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고 좌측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아직 마감이 안 됐으니까 여기 싱크, 여기에 세탁기가 놓을 공간, 여기에서 방수 삼 회까지 해서 그렇게 마감을 지어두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들어가시면 네, 여기가 이제 통로입니다. 두 동이 연결된 통로. 통로를 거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여기에 이제 바닥에 방수 네 번, 그리고 대변기는 벽에서 삼십 센티미터, 바닥은 삼십 센티미터가 떨어져서 문을 열 때 신발이 끌리지 않도록 배치, 위치 다 됐고 위에 돔천장까지 이제 도기 달기만 하면 됩니다. 자, 여기가 있고, 자, 여기 안방. 안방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등이 달릴 예정이고 하는데, 요 안쪽에는 붙박이장이 될 것이고, 여기는 이제 똑같이 안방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될 것입니다. 여기 타일 다 붙였고 이제 천장만 넣으면 될 것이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안에 가구를 집어 넣을 예정입니다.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그 안에 행거 같은 거나 그런 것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다 가능하다. 예를 들어 여기 중간에 예를 들어 여기 그 뭐 가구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구 배치하면 별 문제 없고요. 필요하다면 이 면이 넓으니까 어디든 돔하우스도 가구 배치하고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여기 작은 방 들어가겠습니다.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 문을 열어놨는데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닫으면 그러니까 여기에 방이 두 개가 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저희들 주택 같은 경우가 이게 이중창 복유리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 유리가 이게 단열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게 또 그리고 기밀이 좋습니다. 건물 바닥에서 이게 올라오는 이거를 시멘트 미장으로 감아버렸기 때문에 물이 서로 들어오고 그 온도가 왔다 갔다 할 일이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들 이기는 돔하우스는 단열이 잘 되는 집이다. 그리고 사각형 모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예 지어드렸는데, 자, 여기 실내에서 보시면 바깥쪽에 이렇게 되는데, 나중에 이제 완공되면 더 깔끔하게 이쁘게 되지만, 항상 이야기하지만 공사하는 과정을 오픈을 해야 투명하게 공사를 할 수가 있고, 서로 이야기가 빠진 부분, 제 같은 경우에 빠진 부분 없이 꼼꼼하게 공수, 공사할 수 있다는 이야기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바깥 온도가 삼십오 도, 삼십칠 도 거의 요즘 같은 폭염이지 않습니까? 실내는 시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보시는 이, 이 벽, 이 벽에서 냉기와 온기가 전혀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창도 마찬가지, 문도 마찬가지, 좀, 좀 촘촘하게 이렇게 다 메꿔놨죠. 바람, 냉기가 들어오는 것 자체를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실내 에어컨이 필요 없고, 설사 에어컨이 있다 하더라도 한 번만 하시면 에어컨 바람이 기분 좋게 쾌적하게 시원하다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아주 얇은 컨테이너 같은 경우에 안에 들어가면 에어컨을 해도 그게 따갑게 시원하죠. 그런 거는 쾌적하지 못합니다. 삶의 질이 좋지 않습니다. 설사 에어컨이 필요하시면 에어컨 한 번만 하시고 하루 종일 닫아두시면 하루 종일 시원합니다. 그 이야기 우리 엠비씨 경제 매거진에 계신 출연하신 건축주님이 증언해 주셨는데, 그런 식으로 쾌적하게 시원하다 말씀드리고, 저희들이 이십 년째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하자 없이 항상 불 안 때, 겨울에 시원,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그러니까 물 안 새고, 천정에서 물 안 새고 비 안 새고, 뭐 에어컨은 필요 없고 겨울에 난방비는 세 드럼. 이 집은 세 드럼 안 듭니다. 어떤 경우든 다 가능하고 기초부터 마감까지 원샷으로 다 해주는 월드돔하우스는 전화만 해주시면 되는데, 특히 이렇게 추운 곳 어디에 말 다녀봐도 일 년에 두 드럼에서 세 드럼 자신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데가 거의 없습니다. 아니 이십 년 동안 세 드럼 쓰는 사람 아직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어디 나중에 생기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한 군데 생겼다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자재가 좋아서, 그리고 항상 이야기하지만 내부까지 이렇게 감아버리니까 이 내부가 항상 기밀이 잘 돼서 그렇습니다. 여기 항상 이 자재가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져 있어서 백 밀리미터 스무 장을 압축한 정도의 단열이 되는 단열 성능을 가지고 기밀이 되니까 항상 내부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월드돔 하우스. 지진에도 걱정 없고 냉난방 단열 걱정 없는, 평생 한번 지어놓으면 손댈 게 별로 없는 그런 집이 제일 좋은 집입니다. 올 여름에 뭐 해야지 내년엔 비가 새는데 그런 생각 하지 마십시오. 처음부터 끝까지 월드돔에 맡겨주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드립니다. 항상 이 시간에도 전국 여러 곳에서 직접 짓고 있는 직접 시공, 직영 시공 월드돔 하우스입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이건 거의 마감이 다 됐으니까 곧 마감 사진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